투명한 렌트리스 견적 플랫폼 열린견적서입니다. 제네시스가 중형 에스유브이 지브이칠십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출시 이후 약 삼 년 사 개월 만에 출시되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신형 외관 변화는 차량 전면부 crest 그릴을 mesh 구조로 바꾸고 헤드램프에 엠엘에이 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앞범퍼에는 단단한 느낌을 선사하는 skid plate와 가로로 확장된 에어 덕트를 장착하여 에스유브이 다운 면모를 강조하였으며, 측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십구 인치 dark hyper silver 휠을 추가하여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또 기존 범퍼에 있었던 방향 지시등을 rear 콤비 램프와 하나로 합쳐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두 줄 모양의 그래픽을 구현하였고, rear 스포일러에 있는 보조 제동 등의 모양을 직선 형태로 변경하여 간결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였습니다. 기존의 십구 인치 휠 옵션을 선택해야 포함되었던 monoblock 캘리퍼는 기본 적용되었고, 능동형 소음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정숙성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합쳐진 이십칠 인치의 wide 디스플레이와 터치식 공조 조작계가 적용됩니다. 투톤 컬러의 신규 steering wheel 혼커버는 새로운 제네시스 엠블럼이 적용되었습니다. 지브이칠십 페이스리프트의 판매 가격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오천삼백팔십만 원부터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에이더블유디 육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제네시스 GV70 페이스리프트 장기 렌트로 타면 월 얼마일까요? 영업수수료 빠진 제로피 견적 공개합니다. 월 납입금은 팔십일만 육천 원으로 저희 열린견적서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다양한 차량의 영업수수료 빠진 견적을 누구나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 없는 자동차 견적이 받고 싶다면 하단 링크 클릭, 열린견적서 공식 카페에 글 하나만 올리면 상담 없이 댓글로 견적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가장 빠른 소통 창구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운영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열린견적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